판이 돌아왔습니다.
아, 3편이에요, 이게?
집이 터졌는데요.
네. 커비님, 아니, 메타나이트님.
네?
제가 메타나이트님한테 작은 선물 하나 준비해드릴게요. 상자 한번 보세요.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넣어드릴게요.
어? 진짜 작은 선물이다.
도대체 뭐길래?
우와! 우와! 작은 선물이 야마였구나. 야호! 내 철새다!
잠시만요.
밀, 아까 전에 얻은 거지만.
커비님 아직 안 끝났는데?
아,
여기다가 고기 넣을게요.
커비님 아직, 아니, 메타나이트님 아직 안 끝나셨어요. 메타나이트님 거
곡하고 칼 있잖아요. 곡하고 칼.
칼.
곡이 있으신데?
그럼 칼만 드리면 되죠 뭐. 칼 만들었어요.
아이고, 아이고. 크리퍼 땜시.
그리고 카일에게 주는 선물. 하하.
와. 아, 금으로 왜 만들어요?
에? 금은 원래 갑바 만들기용인데, 그죠?
아니.
금 빨리 나와요, 엄청.
아, 나 지옥 가야죠, 지옥!
곡괭이로 여러 개 돼요.
지옥이라뇨?
금 블럭! 내 내기 만든 다음에!
여기서 지옥 나왔어요?
돼요.
아, 돼지 좀비!
됐어요?
돼지 좀비 나오는 거 있잖아요.
나와요?
네.
네, 돼지 좀비 나와요.
나오게 할 수 있어요.
헐, 아, 몰랐는데.
아, 진짜 가인이에요!
아, 죄송해요, 몰랐어요.
잠시만요.
그럼 캐러 갔다 올게요. 그럼 제가 벌어올게요.
많이 벌으세요. 아, 나무 가져가시고요. 네, 토치도 가져가시고, 석탄도 가지셔가지고.
아, 맞다. 다 가져가야지. 그릇? 웬?
제가 뭐라는 거? <laughs>
<laughs> 아, 뭔가 했네.
저는요.
여기 어떻게 올라가요, 그러면 이제? 여기 집 어떻게 올라요, 호비님? 아, 이렇게요? 어우, 완전 탈출맵 수준인데요?
저는 땅 들어갑니다.
됐다.
제가 길 만들었어요. 여기 있다가.
네, 감사합니다.
물봐. 아이고, 밑에가 새고 있네.
어라, 석탄 너무 조금 가져왔다.
제가 가져갈게요, 거비님.
물이 너무 새요.
갑시다.
아, 잠시만요.
잠시만요.
우리 고기는 다 죽은 게 아니에요.
아직 돼지 살아있어요.
가둘 수 있어요.
어라?
가뒀어요.
네?
가뒀어요. 돼지 한 마리.
이게 왜 이래?
가졌어요.
나 어딨지? 아, 석탄 다 가져가셨어요?
네.
돼지 가졌어요.
과감하게. 응. 여기서 또 석탄 캐면 되잖아요.
아! 저 나갔다 올게요.
예, 화약 2개.
커비님, 근데 제가 아까 빠졌던 데 있었잖아요.
네.
거기 조심하세요.
왜요?
용암, 딱 파자마자 용암 있었잖아요.
아, 제가 올라온 곳에는, 네? 제가 올라온 곳에는 다른데.
제가 간 게 그랬었어요. 아까 거기서 만나요. 아까 여기로 가다가 뭔가에 홀린 기분처럼 갔는데.
아, 방금 전에 누가 때려서 튕겨나갔어요. 저 때린 사람 있어요?
한번 여기로 가보.
혼자 갑자기 뭘 하시... 어라? 아까 분명 이쪽이었나?
이쪽에서 빠졌어요.
저도 들어갈까요?
아니요.
커비님, 제가 위험구역으로 지정해 놓을게요. 막을게요, 제가.
네.
흙으로.
저 곡괭이가 없는데요?
근데 여기 안에 좀비가 있네. 됐어요. 제가 다 막아놨거든요.
메타나이트님은요, 집 봐주세요. 아까 제가 어디서 왔지?
무섭다.
저기서 왔었나?
땅에 많이 들어가야 돼요.
엥? Redstone?
제가 아까 어디로 왔죠?
Redstone.
잠시만, 나와주실 수 없나?
아, 저 지금 못 나가요.
집 앞이에요. 아, 잠시만요, 줘봐요.
쪽 아니고.
핸드폰 좀.
갑자기 훔쳐가시고 진짜 나쁘시다.
저기 뭐 빛이 보이는데? Redstone 많이 있어야 되죠? Redstone 얼마나 있어야 돼요?
지옥 가는데?
네.
필요 없어요.
어? 커비님!
네?
이 정도면 다이아 있을 만한 거 아니에요?
아까 칼님 죽으셨던 곳 같은데?
아니에요. 제가 그거 막아놨어요, 거기.
아하, 내가 올라온 곳이 어디지?
저 여기 처음 오는 곳이에요. 제가 촛불도 켜서 왔는데.
저 이 땅으로 그냥 들어갈래요.
오, 다이아다!
우선 몇 개인지 봐요.
다이아도.
알았어요.
다이아 팔 때 조심하셔야 돼요.
잠시만요. 잠깐만.
꼭 다이아 위에서 캐지 마세요.
아, 저 튕겼어요!
에?
네?
메타네,
제가 희망이네요.
아니요! 땅으로 나가졌을걸요? 아, 밖으로?
그냥 밑으로 파면 되잖아요.
네.
아니에요. 제가 길 아니까 들어가면 돼요, 다시.
아, <laughs> 내 맵이구나.
길 아니까 꼭 팔 필요는 없어요. 아, 이 밑이었구나.
아! 아!
필요하고. 아, 왜 그래요, 커비님?
또 나가셨어요?
아, 나가줬어요. 튕긴다면서.
렉 걸려서 미치는.
잠시만요, 여러분.
아, 너무 렉 걸려.
틀었다.
커비님이, 메타나이트님이 순간적으로 들어와서 그래요. 아, 자꾸 커비님이랑 메타나이트님이랑 헷갈리네.
아, 그러니까 스킨으로 만들어야죠.
아, 이름이 헷갈린다고요.
저 고기 한 개만 먹을게요.
커비님 부를 땐 편한데 메타나이트님 부를 때 자꾸 커비님이라고 해요.
아야.
응.
아이.
창고방이 없어졌네. 창고방 어디 갔어요?
<gasps> 튕겼다! 다이아!
아, 괜찮아요. 위치 알아요, 위치.
아니요! 저 그 한 개 다이아!
어! 아, 그럼 커비님한테 있는 거 아니에요?
저 없어요.
없다.
아까 그 용암, 아까 제가 올라온 자리도 사라졌고요.
없다고요?
이제
없어요!
이 집도 원래 복귀 됐어요!
괜찮아요. 길은 아니까?
헐!
침대!
침대!
이 거미는 그대로예요.
<laughs> 거미는 있어봤자 필요 없는데.
아까 죽인 거미는 그대로예요. 어쨌든 제가 길 아니까 저 따라오세요.
따라가고 있어요.
응.
아, 다이아 3개를 벌었어.
헐! 상자에 구워놓은 고기를 없어졌어요!
어! 저 피.
상자에 구워놓은 고기를 없어졌어요.
괜찮아요. 저만 따라오세요. 거기 제가 여기 아닌데? 아, 여긴가?
아니요?
아, 여기다, 여기다. 아, 커비님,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얻은 그런 거 다 없어진 거잖아요.
커비님! 네.
상자에다 넣어놓은 거 다 사라진 거죠?
아, 몇 개는 이쪽에 있어요.
위에 철 있어요! 위에 철!
아, 커비님이 키우세요. 전 바로 그쪽으로 갈게요.
아, 저 길 몰라가지고 그런데.
그냥 오세요, 그러면. 이쪽 아닌가? 아, 이쪽인가?
커비님!
여보세요?
이쪽이다.
저요? 지금 방송 찍고 있어요.
이쪽이다. 아, 렉 걸렸다.
네.
형아. 아, 칼님.
네?
저 땅굴에 들어갈게요.
아, 배고플 때 먹을게요.
네.
고기도 구워서. 잠시만.
네?
남.
네. 전화도 안 하는데.
이 주변이었는데. 더 돌아가야 되려나?
네. 네.
길을 모르겠어요.
아, 안 그래도 그러려고 했는데 돈이 없어요.
여기다.
네.
또 걸릴 뻔했네.
네.
어?
같이 방송 찍어요.
이번에.
잠시만요.
네.
네, 왜요?
이것 좀 눌러보세요.
네.
이거요?
아니요, 그 옆에.
이거요?
아니요.
저 메카나이트 지금
아, 잠시만요. 여러분, 저 4편에 들어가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
아, 이게.